안녕하세요. 출근길 3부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재보험급여 수급권 보호와 관련된 근로복지공단의 각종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재보험급여는 일하다가 다치거나 질병에 걸린 경우 업무 관련성을 입증해서 산재 승인을 받은 후 받게 되는 각종 급여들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각종 급여는 요양기간 동안 일하지 못하게 되어서 받게 되는 휴업급여와 병원비에 해당되는 그 요양급여, 그리고 환자 상태가 중한 상태로 인해서 간병인을 사용한 경우 지급되는 간병료, 그리고 치료가 종결된 후 노동력 상실 상태를 두고 판단하는 그 장애급여 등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유족 사건의 경우에는 유족에게 지급되는 유족급여와 그리고 장의 비용에 대한 지급 방식으로 지급되는 장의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다양한 각종 급여를 신용불량 상태 또는 각종 민사상 채무로 인해서 자칫 압류될 수 있는 상황 등으로부터 수급권을 보호받는 그 방법이 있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현재 운영되고 있는 각종 보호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퇴직해도 보호받는 휴업급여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산재 환자분들이 때로는 근로자에 대한 산재 보상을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휴업급여를 받는 도중에 만약에 회사로부터 퇴사 처리가 되는 경우에도 그 휴업급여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로자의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퇴직하여도 소멸하지 않기 때문에 업무상 재해를 당한 그 근로자가 소속 사업장에서 퇴직하였다 하더라도 그 권리가 요양기간이 계속된다면 계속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권리가 소멸되지 않고 물론 권리의 내용 또한 축소되거나 변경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의에 의한 임의퇴직, 그리고 사용자에 의한 해고, 계약기간의 만료에 의한 근로관계의 종료, 사업의 폐지 등 특정 사유에 의한 퇴직 여부와 관계없이 업무상 재해로 인해서 발생한 보험급여 청구권은 전혀 변함없이 소멸, 축소, 변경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 수급권은 양도 또는 압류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양도 또는 압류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수급권의 양도란 보험급여를 받을 자가 그 권리를 계약에 의해서 타인에게 이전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질권의 목적으로 설정할 수도 없고 권리의 포기, 기타 위임의 형식에 의한 권리의 담보 등 일체의 법률 행위가 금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휴업급여, 그리고 요양급여, 장애급여 등을 대상으로 민사상 법원을 통한 압류 및 강제집행 또는 국세징수법상에 의한 체납처분에 의한 압류조차도 인정되지 않는 그런 강력한 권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압류할 수 없는 절대적 압류금지 재산에 해당되고, 이 권리에 대한 압류는 무효이고, 그리고 보험급여 충당 규정 등 특별한 법적 근거 없이는 상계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보험급여 수급권자의 예금통장 압류 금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법상 압류금지 권리로 보호받고 있다 하더라도 산재근로자의 통장에 예치되어 있는 휴업급여 및 장애연금 등 그 각종 급여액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안 한다 하더라도 통장을 압류하는 경우가 실제 자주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통장을 압류할 경우 통장에 예치된 보험급여를 강제집행은 안 하지만 사실상 생활비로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하여 산재근로자의 보험급여 수급권의 실질적 보호를 위한 보험급여 수급 전용 계좌 및 동계좌의 예금채권에 대한 압류 금지라고 하는 내용으로 통장 압류를 피하는 방법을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제도적으로 마련해서 현재 시행하고 있습니다. 2018년 12월 13일 산재보험법 개정으로 17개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보험급여 압류 방지 통장 제도를 확대해서 시행하고 있고, 현재는 실질적으로 그 수급권을 보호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통장은 근로복지공단에서 현재 희망지킴이 통장제도라고 하는 명칭으로 압류되지 않는 통장을 만들어서 산재근로자의 실질적인 수급권 보호를 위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계좌는 산재보험법 제36조에 의한 보험급여만 입금이 가능하고, 그리고 입금된 예금채권의 압류가 금지되는 보험급여 수급계좌입니다. 동계좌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발급 대상은 산업재해 근로자 및 유족 등 전용 통장 발급 희망자이고, 발급받기 위해서는 요양결정통지서, 그리고 보험급여 지급 확인원 또는 연금증서 등을 해당 은행에 제시해서 통장을 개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국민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그리고 경남은행, 신한은행, 기업은행, 대구은행, 전북은행, 수협은행, 단위수협, 그리고 새마을금고, 신협, 그리고 부산, 제주, 농협은행, 단위농협, 광주은행, 산림조합, 우체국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해당 은행 창구에서 문의하시면 개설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재급여에 대한 조세 및 공과금 면제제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험급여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공과금을 부과하지 않으며 이는 보험급여가 산재근로자와 그 유족의 생활보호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보험급여로서 지급된 그 금품에 대하여 각종 세금 그리고 공과금은 전혀 부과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은 산재급여는 다양한 보호제도를 운영해서 수급권자의 권리보호를 위한 방어장치를 만들어 놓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 힘들게 산재승인 받은 수급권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잘 챙겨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은 힘들게 산재승인을 받아서 받게 된 휴업급여, 요양급여 등 각종 급여에 대한 채권자들로부터 보호받는 그런 다양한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